네, 여러분들 오늘 먹을 것은 어, 상, 고기 좀 먹을게요. 고기는 여기 보면은 삼겹살도 있고 오겹살도 좀 섞여 있고, 그다음 이거는 지금 대패 삼겹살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음, 어쩔 수 없어 오늘은. 어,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이 제 이백 일 방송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성경님 하나 감사하고요. 그래서 조금 어, 어쩔 수 없이 고기 구워주고 싶다고 감사합니다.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 딱 보시면 딱 두 개, 두 가지가 티가 나지. 방에서 고기를 안 굽는다 했는데 고기를 굽는 모습과, 어, 그리고 만개가 터져야 모자를 벗겠다 했는데 모자를 벗은 모습과, 여러분들 맞죠? 제가 이백 일 방, 이제 이백 일 방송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거, 고기 좀 한번 구워서 먹어주세요랑, 그 다음에 모자 좀 벗, 벗고 방송해 주시면 안 되냐, 어, 이래가지고 제가, 어, 좀 제일 많이 들었던 의견이라서 조금 수렴하고자 해서 지금 그렇게 하, 한 거고요. 계속 이렇게 갈 건 아니고, 또 이제 삼백 일에 또 다른 또 뭐 다른 게 있, 있으면 또 바뀔 수 있고, 또 중간에도 바뀔 수 있지만, 어쨌든 간에 의견 수렴은 좀 해드리고자, 어, 좀 하는 거니까요. 고기 굽는 모습이 좀 답답하시더라도 좀 이해를 좀 바라시고, 아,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제 방이 조금 열악하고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고기를 구우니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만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부탁드려요. 고기 이 불 조절이 조금 지금은 저겁니다. 예삐님 어서 오시고요. 대문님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채팅을 조금 못 치더라도, 채팅을 좀 못 치더라도 좀 이해 좀 바랄게요. 지금 고기 구울 때는 뭔가 모르게 바빠요. 아시죠, 여러분들? 지금 이거 다 녹화되고 있는 거고, 유튜브에는 적당히 굽고 올리고 그렇게 이제 저거 할게요. 뭐든지 적당히 적당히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대, 대패 삼겹살이라서 빨리 익네. 원래 고기는 혼자 구워서 먹으면 좀 이것저것 많이 오래 걸려. 한 명이 구워주면서 조금 서로 로테이션으로 조금 움직이면서 해줘야 조금 괜찮은데, 좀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효니씨 어서오고. 불은 일부러 제가 좀 세게 안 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지금도 조금 저건데 불 세게 하면 타, 타면 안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요, 여러분들. 얼른 얼른 구워서 먹게요. 얼른 얼른 구워서 먹, 먹도록 할게요. 어, 맛있겠다. 제가 구워서 먹는 삼겹살 고기는 또 오랜만인 것 같아갖고. 딸기 우유 써님 어서 오십시오. 오신 분들 반가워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휴가 막바지죠? 휴가 이제 막바지. 저는 이제 거의 시한부 선정 받은 것처럼 어, 죽상입니다. 죽상. 다음 주 월요일날 어떻게 출근해야 될지 조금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고기는 적당히 구워지면 먹도록 할게요. 조금씩. 그 다음에 좀 여기서 스킬 들어가야 돼. 스킬. 반반 스킬. 맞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뭐 이백 일이란 시간이, 버디버디님 어서오세요. 시간이 지르고 흘러서 이렇게 됐습니다. 반반 스킬 해줘야 돼. 왜냐면은 대패 삼겹살은 이거 금방 먹거든. 그냥 한 두 번 세 번 하면 없어지기 때문에 반반 스킬로 들어가줘야 됩니다. 좀 나중에 천천히 먹더라도 반반 스킬로. 조금 살짝 얼, 얼긴 얼었네. 제가 좀 꺼내긴 꺼냈는데 살짝 얼긴 얼었어. 그리고 여러분들 돼지고기는 좀 그, 아, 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조금 익혀 드시는 게 유리합니다. 아시죠? 소고기는 괜찮은데 왜 돼지고기는 아닌지 모르겠지만 신선하면 돼지고기도 괜찮긴 하겠죠. 근데 이제 보통 돼, 돼지고기는 바싹 익혀 먹는 거를 권장하니까 저도 조금 혹시 모르니까 권장하, 어, 익혀, 익혀 먹도록 할게요. 모자 벗은 모습이 훨씬 보기 좋다고 감사합니다. 또 한 백 일 정도 좀 벗고 방송해보다가 또 삼백 일쯤 돼가지고 다시 또 겨울이고 하니까 또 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 아니면 계속 벗고 방송할 수도 있고 그거는 모르겠지만, 어, 일단은 첫 쌈 한번 들어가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쌈. 삼겹살은 무조건 쌈이야, 쌈. 쌈으로 가줘야 돼. 확실하게 익은 쪽으로만 해가지고 쌈 갈게요, 쌈. 고기 좀 어느 정도 올리고 밥도 살짝, 일단 밥을 살짝 넣어줘야 돼. 그 다음에 아사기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쌈장 조금 요렇게. 아이고, 갑니다.
음. 음. 어. 아! 딸기 육수님 백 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앙! 감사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기 올리고, 이거 올리고, 이거 올리고, 먹고, 그 다음에 김치 또 한번 갈게요. 김치. 음! 시문아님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새로 오신 분들은 자주 봬요, 여러분들. 삼겹살에는 된장국, 김치국, 김치, 김치찌개 된장국 둘 중에 하나인데, 오늘은 된장국으로 약간 조금 불을 살짝 줄이고 먹고, 그 다음 또 구울게요. 밥도 같이 싸매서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먹고 있어요. 김치가 적당한 게 있을까요? 적당한 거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먹을게요, 여러분들. 맛있게 먹을게요. 음, 음, 아, 화 안 났죠? 화 날 일이 없죠, 여러분들. 제가 좀 눈썹 문신을 좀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김치가 크다, 김치가. 여러분들 지금 생입니다, 생. 그 다음에 오리지널 삼겹살도 오리지널 삼겹살도 구울게요, 같이. 새로 오신 분들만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저는 그 삼겹살도 맛있는데 그거 혹시 여러분들 아시죠? 백종원의 그 무슨, 무슨 불고기지? 그냥 연탄 불고기인가? 그거 새마을식당에서 파는 거 있잖아요. 제일 기본적인 거. 저 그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막 해가지고. 음, 여러분들 맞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근데 뭐 그것도 변질이 아니라 어떤 하나의 문화, 문화인 거죠. 문, 문화. 척탁선님 어서오세요. 음. 어떻게 보면 그것도 하나의 많이 먹는 문화인데, 근데 그거를 그 문화라고 생각 안 하고 어떤 그 먹방에 잘 되고 안 되고의 척도를 거기다 두는 거가 좀 문제인 건 하, 문제이건 하죠. 솔직히. 밥 한 공기 가지고 정말 일 인분 가지고 맛있게 먹고 하는 방송도 여러분들 좋잖아요. 근데 무조건 딱 오시면 하시는 말씀들은 그거밖에 안 먹냐.
그거밖에 안 먹으면 미래가 없다. 어, 안 될 거다. 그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제가 한번 맛있게 먹는 컨텐츠를 한번 다시 한번 살려볼게요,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면, 여러분들 와, 백 명 돌파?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들 감사해요. 그래도 오늘 이백 일이고 고기 좀 먹는다고 <laughs> 많이 와주시네. 제가 한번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맛있게 먹는 걸로. 확실히 이제 두꺼운 걸 구우니까는 기름이 좀 많이 나오는구나. 하지만 전 여러분들 고기를 진짜 잘 굽죠. 지금 좀 열악해서 여러분들 좀 그럴 수 있는데 제가 고기 진짜 잘 구워요. 진짜로. 고기를 제가 상당히 잘 굽습니다. 그리고 남들이, 남이 굽는 거를 좀 만족을 못 하겠어. 그래서 항상 제가 구워요. 동생들이랑 먹어도 제가 구워. 의뢰껏. 동생들도 저 형이 늘 구워, 구워주다 보니까는 그냥 의뢰껏 가만히 있어. 아니, 저 모-, 못하는 거 많은데 제가 잘하는 것만 항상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 다 잘하는 걸로 조금 이렇게 자뻑 분위기로 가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저 못하는 게 더 많죠, 사실은. 음, 김치 올려가지고 그냥 김치쌈으로 한번 가보, 가볼게요. 김치쌈. 어우, 국물 예술입니다.
어우, 노릇노릇. 색깔 좋고. 여러분들 앞으로 좀 자주 봐주세요, 여러분들. 어우! 앞으로 조금 더 준비되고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맛있게 먹는 컨텐츠를 제가 좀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추쌈 여러분들 답답하지 않으시죠? 상추쌈. 오, 뜨거. 해수욕장, <laughs> 저 해수욕장 갔다 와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어, 오케이. 어, 어, 그러지 마. 어, 어, 그러지 마라. 음. 와. 먹방 좋아하는 눈이 감사합니다. 이백 개. 앙! 감사합니다. Thank you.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김치장님 감사합니다. 기름 한, 요, 요것만 먹고 기름 한번 닦을게요. 어이구. 지금 막 계속 폭탄 터지는데 이것만 먹고 기름 한번 닦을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유튜브에 올릴 그 뭐지 녹화는 조금 끊고 하기도 하, 하도록 할게요. 어우, 잘 굽고 있어요. 어. 백오십 분이요? 아, 백오십 분까지는 아니구나. 한 백사십 분 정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 창배를 기억해 주시고. 음. 김치는 구우면 먹방 끝이야, 여러분들. 진짜 팩트. 김치 구우면 먹방 끝이에요. 고기 못 구워요. 감사합니다. 어. 아, 뜨거워.
김치쌀 한 번 더. 어, 뜨거. 김치쌀 한 번 더. 어우, 씨. 감미, 아, 뜨거! 갑니다. <laughs> 뜨거, 이씨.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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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한번 닦아야 돼. 어. 기름 한번 닦아야 돼요. 어, 뜨거. 여러분들 진짜 삼백 일까지는 또 고기 못 굽겠죠? 여러분들 인정하시지? 인정하시죠? 아우. 여러분들 개인적인 질문은 소통 시간에 다 말씀해드립니다. 뭐하고 사는지, 뭐 먹고 사는지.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기 뭐야, 효니사 웬만하면은 그냥 경고 주지 말고 그냥 저기 뭐야, 한 번에 그냥 저기 퀵뷰 드려, 퀵뷰. 음, 오빠, 오빠 방송 알잖아. 경고, 경고, 경고 같은 거 없다는 거. 그냥 퀵뷰 드리면 될 것 같아. 어, 퀵뷰. 내 방에 있어서 퀵뷰가 뭐냐면 그냥, 그냥 블랙, 블랙 드리라고, 블랙. 아까도 저기 뭐야, 꼬마기가 퀵뷰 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꼬마기도 퀵뷰 하나 주고. 어. 여러분들 퀵! 빠를 때 퀵뷰가 아니고 킥, 킥. 퀵뷰, 퀵뷰. 음. 제 방 보시는 분들 다 아시죠? 아, 여러분들 그 유튜브 분들 여기 어차피 그 뒤에는 방송 똑같으니까 여기까지 녹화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맛있게 먹을게 더. 안녕. 녹화 여기서 끝.